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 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은 일 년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일 년 운세, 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유년운수 일 년 운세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년 올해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 해예요. 검은 호랑이. 어, 오늘 호랑이띠, 호랑이 해인데, 자, 이 호랑이띠에서 이 원숭이띠는 반길반흉, 음? 뭐 그렇게 크게 좋은 것도 없고 반길반흉. 그러니까 약간 뭐 오십 점 정도 뭐 이렇게 보면 돼, 점수로. 그리고 아, 올해는 음, 그 삼재가 새로 들어오는 해잖아. 삼재가. 삼재는 어, 원숭이띠, 쥐띠, 용띠야. 근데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이걸 삼재가 딱 들어왔잖아, 원숭이띠가. 이 원숭이띠가 이제 반길반흉에도 삼재까지 들었으니까 삼재 부적이라든가 삼재 예방, 삼재 풀이를 잘 하시는 게 좋아요. 어, 거기서도 이제 복삼재가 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악삼재 오는 사람이 있는데, 아, 좋은 일 많이 한 사람은 삼재에도 복삼재야. 복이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근데 이제 나쁘게 살거나 운이 안 좋은 사람들. 나는 나쁘게 착하게 사는데 왜 그러냐면 운이 안 좋은 사람이 그래. 운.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게 이제 불운한 사람이라고 하지. 불운. 아주 딱한 사람들이야. 그 이제 운을 못 만난 사람은 그런데, 아, 그것도 잘 해서 넘기셔야 되고, 삼재는 일단 삼재 부적이나 삼재 풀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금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사 년 동안, 이 삼, 삼 년 동안 있으니까 금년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삼 년 동안이에요. 그리고 금년에 이사하시는 분들은 잘, 어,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올해 삼살방, 대장군방이 북쪽에 있어요. 삼살방도 북쪽, 대장군방도 북쪽이야. 옛날에 삼살 대장군방에 가서 잘못돼갖고 난리 났다는 거 어른들한테 많이 들었죠. 그래서 올해는 북쪽으로 될 수 있으면 이사를 안 하시는 게 좋고, 꼭 북쪽으로 하실 분들은 어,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든지 예방이나 비방을 하고 가시면, 아, 별탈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일 년 운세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반길반흉. 그러니까는 원숭이띠는, 음, 뭐, 뭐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인데 한 오십 점 딱 보면 돼. 오십 점이면 좋은 게 육십 점 넘어가야 되는데, 음.
자, 금년운수 미중 부족이라 해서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반 아름다운 가운데. 그 역마성동 구리사방이야. 그러니까 역마, 역마가 동했으니까 앉은 자리에서 돈을 벌리지 않아. 뭐, 뭐 내가 일하고 내가 이제 수익이나 하고 돈을 벌고 뭐 내가 어, 원하는 걸 얻고 할 때는 앉은 자리에서 안 되고 내가 움직여서 당기면서 해야 돼. 그래서 사방을 돌아, 구리. 제 이익은, 이익을 구하려면 사방으로 돌아다니라. 구리 사방이야. 이익을 구하려면 사방으로 돌아다녀. 투기 투자는 선패후성이야. 그러니까 투기 투자는 먼저는 패하더라도 후에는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었다가 저녁 때 떼고 전반기에 됐다가 하반기에는 또 복구하고 뭐 이렇게 한 번은 패하고 한 번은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 어, 그러니까 혹시 전반기가 잘 되면 후반기는 또 조심해야 되고 한 번, 한 번, 한 번에 돼야 되니까. 그리고 재원광진 근면 심력해서, 야, 재물의 근원은 딱 열렸다고. 광진 넓게 열려서 내가 돈을 벌거나 일하는데 앞으로 미래라든가 돈이 들어오는 그 통로, 돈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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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통, 연결통은 아주 크게 돼 있고 확 길이 확 열렸어요. 그랬는데 그것은 올해는 큰 돈이 막 들어오지 않고 내가 근면하고 심력, 내가 노력을 다 해야 된다. 요행은 바라지 말아라 이거지. 내가 노력한 것은 다 들어온다. 네, 노력한 것은. 그 다음에 선흉후길, 어, 실에 화통했어. 먼저는 흉하고 후에는 길하다 이러잖아. 네, 뭐, 음. 그래서 선패후성이고 먼저, 그러니까 전반기는 올해 안 좋다 보고, 만약에 전반기 좋은 사람은 후반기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해화통, 때가 되면 모든 것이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선흉후길이니까 어, 나중에 그 앞에서 좀 참고 있다가 뒤에 가면 다 좋아지는 거니까 실해화통이야. 때가 되면 모든 것이 화해서 통해서 다 이루어진다 하는 거야. 여기서 재물삼추 춘삼공녀 했어요. 재물삼추. 이 재물은 가을 칠, 팔, 구, 가을 음력 가을에 칠, 팔, 구, 양력 구십, 십구, 어, 팔, 구, 시월이 나한테 재물의 운이 좋고, 춘삼월, 봄 일, 이, 삼월, 그러니까 양력 이, 삼, 사월에 가서는 두렵고 어, 내가 근심할 일이 오히려 있다. 두려운 거 생각하고 걱정거리가 있다. 그러니까 삼녀, 공녀라고 하잖아. 근심 걱정거리가 있다. 그래서 금년지운을 보면 친자반손 했어. 금년지운은 친자반손. 친자반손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친한 자가 오히려 나를 손해를 끼친다 했다. 금년에는 친한 자를 어, 잘 살펴라. 친, 친한 자가 오히려 반대로 나를 손해, 반대로 나를 손해를 끼친다.
그리고 어, 보면 어, 차소인의 어, 신지상천했어. 또 하나, 또 그렇지만 또는 소인. 소인이, 대인은 남한테 피해를 주거나 남한테 해를 끼치지 않아. 대인은 남들한테 존경을 받거나 좋은 일을 하지. 소인들이 나쁜 짓을 하고 자기 이익으로 해서 목적으로 해서 남을 죽이고 나쁜 짓 범법행위를 하고 다 그렇습니다. 사람을 속이고. 그 소인에서 하는 게 대인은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소인이 암해. 소인이 그냥 자기가 그 암해야 진짜 그 사람을 속여서 피해를 주려고 어두운 캄캄한 데서도 지켜서 보는 소인 암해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신지 삼가 삼가 살피고 살펴라. 자세히 살피고 살펴라. 누구를? 어, 가까운 사람을. 네. 그 다음에 소인들을 잘 봐서 그 올해는 사람 만나는 것을 경계하고 어, 잘 살펴라 하는 얘기야. 근데 이제 여기서 가가지고 어, 좋은 게 나오네요. 선도정행했잖아. 착한 길을 가고 바른 일을 행한 사람이라면 제사형통이다. 아이고, 야, 이렇게 해도 이제 나쁜 사람. 그래서 내가 착한 길을 가고 바른 일을 행한 사람은 모든 일이 형통하게 이룰 수 있다. 음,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인의지도 하잖아. 인의지도. 인, 어지면, 그냥 남을 어지르고 베풀어 내가 눈물로 정으로 막 베풀고 남을 어, 어, 아가페적인 사랑을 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 있죠. 아, 남을 진짜 구하는데, 남을 도와주는데, 어, 아주 그냥 자기의 진력을 다하고 노력을 하고 내 마음을 다해서 하는 인. 그 다음에 의로움. 어? 남이 죽는 자리에서 죽어갈 때 내 목숨을 바쳐서도 구해줄 수 있는 의로움. 그리고 의라는 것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인의 지도를 갖던 사람들은 명리가 쌍수야. 이름과 이익이 쌍 두 개가 그냥 막 들어오는 거야. 올해. 이렇게 그 반길 반흉이지만 이래 선도 정향한 사람이나 인의 지도를 간 사람은 아주 좋아. 아주 아주 좋아요. 음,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죠. 소인 망동 흉사재화 했잖아. 소인은 나쁜, 소인이라는 것은 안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소인은 내가 나쁜 행동을 했던 사람. 그러니까 불선인, 불선인이야. 불선인, 불선인, 불선인. 불선인은 뭐냐면 어 착하지 않은 자, 않은 사람, 착하지 않은 사람. 그 얘기는 바로 나쁜 사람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 불선인이 여기 이제 들어가니까 소인이 망동. 그러니까 불선인이 망동을 하게 되면 흉사다치야. 소인은 그 안에 불선인들, 나쁜 자들이 있으니까 나쁜 일이 뭐 왕창 생겨서 재앙이 일어나고 올해 아주 그냥 아주 뭐 그냥 쫄딱 망하는 그런 일이 됐어요. 그러니까 나쁜 자는 올해 아주, 나쁜 사람은 올해 쫄딱 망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주의조심 지렉사고. 그 나쁜 일에서 또 주의조심은 병원에 수술하거나 병원에 들어가거나 교통사고나 급, 급, 급변사고로 어, 박살날 수 있다.
교통사고로 급변사고로 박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그 소인은 아주 조심해야 돼. 소인은. 소인 중에는 그 소인 안에 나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올해 이게 흉사로 재화, 재앙이 일어나서 질병 병원수하고 교통사고나 급변사고 있으니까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도 되셨나요? 음, 자, 오늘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유년운수 일 년 운세였습니다. 원숭이띠 반길 반흉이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